네, 김봉곤이 만난 사람, 오늘은 이곳 경기도 용인에서 우리 성복 테니스 클럽이 아름다운 클럽인데 여기에서 금배부 우승한 주영덕 씨를 모시겠습니다. 한마디 물어보겠습니다. 오늘 축하합니다. 일단 혹시 고향이 어디신가요?
고맙습니다. 고향은 경기도 파주입니다.
아, 파주 출신인데 오늘 그냥 주영덕 씨가 돋보입니다.
고맙습니다.
하여튼 금배부에서 우승한다는 것은 금배부 자체 들어가기도 어렵지만은 몇 게임을 이겨야 합니다. <laughs> 우리 회원들에게 뭐 그동안에 하고 싶은 얘기 있으면 한마디 해주십시오.
네. 네. 어, 그동안 이제 성복클럽의 클럽을 이렇게 에, 에, 좋은 구장을 마련해 주시고 또 여러 가지로 또 애써주신 원준규 고모님한테 일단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우리 전 회원들의 어떤 화합과 어떤 그 서로 그 배려 차원에서 좀 더 좋은 구장으로 좋은 그 테니스 클럽이 됐으면 더 바라겠습니다.
매일 그냥 아침마다 개근하다시피 늘 와서 씩씩하게 뛰시던데 참 우리 건강한 체력에 건강한 국력이거든요. 우리 대한민국에서 아름다운 사람 중에 하나로 주영덕 씨를 꼽는다면은 혹시 주영덕 씨가 다른 또 자랑하고 싶은 얘기 있으면 한마디 해주십시오.
어, 특별히 뭐 자랑한 건 없고요.
예.
어, 이렇게 에, 마, 좋은 분들하고 이렇게 건강을 위해서 취미생활로 이렇게 테니스를 할 수 있어서 더없이 감사하고, 또 여러 회원들하고 이렇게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할 뿐입니다. 고맙습니다.
국민 화합과 단결, 나이 먹을수록 건강이 최고입니다.
네.
<laughs> 그리고 나이 먹을수록 테니스가 참 좋아요.
네.
테니스 동호인들에게 테니스 열심히 하라고 한마디 해주십시오.
아, 네. 어, 일단, 어, 건강을 위해서 하는 것만큼 늘 즐거운 마음으로 코트장에 들었으면 재밌게 했으면 합니다.
어, 지금까지 김봉곤이 만난 사람 성복 테니스의 금배 우승자 주영덕 씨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봅시다.
감사합니다.
여기는 성복 테니스 코트 춘계 리그 금배 우승자.